이거 다들 아시는 게임. 누구나 다 깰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자, 유튜브랑 트위치 보시는 분들 전부 다 반갑습니다. 네, 평소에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다들 아실 거예요. 네, 동물 레슬링인데 누구를 할 거냐 하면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지사항 할게요. 이 캐릭을 할 건데요. 이 캐릭터 이름이 케라클레스입니다. 근데 앞으로는 제 방송에서는 헤라클레스다 부르지 마시고요. 앞으로 저랑 통일시킵시다. 이렇게 부릅시다. 와썹맨 어때요? 와썹맨 닮지 않았어? 혹시 와썹맨이 누군지 모른다. 와썹맨 닮지 않았어요? 박준형. <laughs> 시오디 박준형. <laughs>
Know the authority of my horn.
아유, 와썹맨! 아, 안돼! 와썹맨! 약간 나이 들어 보이고. 네, 반백살 아저씨. 뭐야, 이거 왜, 아, 우리 와썹맨 힘내. 잠깐만. 우리 와썹맨. 퍼펙을 안 받았게. 우리 반백살 아저씨. 그분이 요즘에 제일 잘 나갈걸요, 아마? 유튜버 중에서, 국내 유튜버 중에 제일 잘 나가요. 그 와썹맨. 와, 와썹맨 봐. 와썹맨. 저 핏줄 봐. 와. 와썹맨은 왔어. 150만이에 150만. 유튜브 시작한지 몇 달 안 됐다. 4달밖에 안 됐을걸요, 그분. 근데 150만이야. 물론 연예인의 프리미엄도, 연예인이란 프리미엄도 작용을 했죠. 그거 부정 못 하는데, 그래도 대단해. 원래 빠지거든. 연예인 거품이 하다 보면 빠져요. 왜냐, 연예인들 컨텐츠 내세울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와썹맨 화이팅! 와썹맨 오버하시네. 그래도 수익이 좀 갈걸요? 그리고 그 광고랑 엄청 많이 붙어가지고 연예인이 하면, 연예인만 좋은 게 우리 일반 유튜버들보다 광고가 더 많이 붙어요. 와, 또 와썹맨 힘내! 와썹맨 근육 끝내준다.
이거 있잖아요. 5개월 만에 150만인가 아마 그랬을걸? 5개월 만에. 이거 동물 레슬링요. 어차피 얘는 퍼페가 힘들어. 우리 반백살 아저씨 화이팅. 나 얘 딱 보니까 누구 생각나는 거야. 딱 보니까 딱 필이 꽂히더라고. 딱 누구, 어? 딱 누구라고 필이 딱 꽂히더라고요. 텔레파시가. 이 캐릭터 좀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와썹맨이 이 게임 안에서 별로 안 좋습니다. 예, 캐릭터가. 자, 맥시멈 상태 만들어 놓고. 와, 역시 와썹맨 별로야. 역시 나이가 있으셔서 힘드네. 여기서 인간계 캐릭터라 가지고 힘드네요. 나이를 생각해서.
조엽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역시 오버액션 하는 것도 왠지 와썹맨하고 많이 닮았네. 내가 썸네일 굉장히 멋지게 만들 거예요, 이거. <laughs> 썸네일 개 멋지게 만들 거야. <laughs> 여러분 완전히 와썹맨 채널에 헷갈릴 정도 썸네일 만들 거야, 이거. 갑자기 괜찮은 게 생각났어. 캐릭터가 많이 안 좋네. 아, 이거 제가 만들어요. 제가 만들어요. 그거 제가 만들겠습니다. 썸네일은. 아니, 그건 제가 전문이기 때문에. 제가 못 만들면 모르겠는데 저도 만들 줄 알거든요. 참고로 제 방송국에 있는 거 전부 다 제가 만든 겁니다. 전부 다 제가 싹 다 만들었어요.
덮는 거 생각보다 커버 치는 건 데미지 많이 따르네. 아이씨! 아, 퍼펙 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씨. 아, 퍼펙 하려고 했는데. 아, 한 대 건드리고 왔어. 아. 진짜 얘는 퍼펙하기 진짜 힘들다. 잡기로 하는, 아우씨, 느리, 와. 감사합니다. 근데 저 커버 치는 게 생각보다 데미지가 많이 나오네요. 느리네요. 많이 느려, 생각보다. 알겠습니다. 조협삼님 치면 나와요? 아, 아깝네. 그거 맞춘 거. 아, 와썹맨. 퍼펙 하나 먹어야지. 아, 얘 야비 걸리려나? 오케이. 어! 아, 뭐야! 아, 진짜, 씨. 걸렸다. 아. 아랑현설팀 가능해요. 가능해요. 끝나고 해드릴게요. 오케이! 와썹맨! 와, 와썹맨 그래도 퍼펙 하나 얻었어. 반백사야 놀리지 마. 걸렸다. 끝났네요. 야비 걸렸어요.
야, 우리 반백살 형님 잘하시네. 오! 잡기 당하면 안 돼! 잡기 가면 안 돼! 걸렸다. 얘들 머리가 많아가지고 피격범위 넓어요. 오케이. 아, 아까 드래곤도 퍼펙인데, 씨. 던더 한번, 아, 가야죠, 가야죠. 그럼 요거 하고, 99 아까 저거 하고, 던더, 뭐, 종지를 뭘로 보여드릴까요? 뭘로 보여드릴까요? 일단 얘는 길을 만땅 만들어야 돼. 얘는 길을 만땅 만들어야 싸우기 편해요. 왜냐하면 길을 만땅 만들면 얘 필살기를 쓰려고 하거든. 계속 필살기만 쓰려고 하거든. 그랜드래곤 잡기 가능합니다. 해드릴게요. 영상 만들어 드릴게. 엘프로? 오케이. 좋았어. 이러면 이제 저 이제 데미지 많이 따는 것만 넣으면 돼요. 왜냐면 얘가 이때가 기회예요. 스카이 콩콩 반백살 매치. 둘이 합치면 100살이네요. 맞죠? 둘이 합치면 100살이야. 스카이 콩콩 와썹맨 매치네. 와썹맨. 누가 진정한 와썹맨인지, 누가 진정한 와썹맨인지 겨루는 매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와썹맨 잘해. 도피게너 싸움에서는 잘하네.
근데 존나 오버액션 엄청 심하다. 오버액션이 엄청 심해. 역시 치킨은 맛있게 먹으려면 머리부터 반죽이 필요합니다. 네, 반죽을 이리 흔들었다 저리 흔들었다 해가지고 아, 안 막혀요. 일단 그거 그냥 어떤 식인지 보여드만 드릴게요. 그 안 막히는 게 아니에요. 그 막히는 게 아니라 반 맞고 버티는 거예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내가 먹어드릴게요. 아, 먹을게. 몸에 좋다니까. 이거 돈 주고 목 사먹는 오딱이라 하죠. 오딱. 오글게. 예. 몸에 좋고 간이 허하신 분들 드시면 한방닭이죠. 한방닭. 비싸요 여러분들. 오딱 같은 거. 팔공산 가면 5만원씩 팝니다. 1인분에. 그 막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착각하시는 게 브레스를 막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반피 맞고 버티는 거예요. 맛있게 먹어라. 오글게. 스카이 콩콩 좋고요. 아, 변태키즈님 뭐세요? 어떡하지? 아, 변태키즈님 해드려야 되네. 그러면 99 한판 하고요. 변태키즈님 미션 가겠습니다. 그 박종진님 좀 뒤로 미룰게요. 변태키즈님 어제 기다렸다가 못했거든요. 변태키즈님 요거 금방 끝나고 99 한 10분만 하면 끝나거든요. 그럼 8시 되거든요. 그럼 바로 해드릴게요. 변태키즈님이 어제 너무 기다렸어. 죄송합니다. 미션 가십시오. 시종군님 뭐세요? 일단 퀴즈 2000. 일단 미리 말씀드린 여러분들의 도움을 좀 쓸 거예요. 여러분들의 도움을 같이, 여러분도 같이 풀 거예요. 네. 아, 역시 느려.
와썹맨이라니까, 와썹맨. 지금 제가 하는 캐릭터 와썹맨이에요. 설마 여기 계신 유튜버들 와썹맨이 누군지 모르시는 건 아니겠죠? 와, 니려가 다 맞네. 와썹맨! 99도 한 10분이면 끝날 거예요. 금방 기다려주세요. 하고 그린 드래곤 한 판 하고 삼국전기 한 판 하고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되겠네. 절대 안 될 거야. 주사위 3 절대 안, 연속은 안 나와요. 내가 눈을 씻고 해봤는데 절대 안 나와요. 일단 후원 감사합니다. 절대 안 나와. 저분 안 될 거 알고 신청하신 거, 안 될 거 알고.
변태키즈님 후원 3,300원 감사합니다.
주사위가 절대 연속으로 안 나와요. 내가 해봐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3코인 퀴즈 아카데미 주사위 3 나올 때마다 상선엔 주사위 3, 2, 3연속 시 3매년.
저분 그거 알고 시작, 그거 알고 거는 거예요. 그거 알고. 저분 사악하신 분이네. 절대 연속으로 숫자 똑같은 숫자 안 나오거든요. 제가 예전에 한 바퀴 돌아본 적이 있거든요. 와, 진짜. 일단 99 한 판 하고. 와, 사악하다, 사악해. 진짜 사악하다. 와. 야, 진짜 사악하다. 자, 플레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